자, 어제 김남수 목사님이 일 세대의 마지막 주자로 은퇴하셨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이 세대에 해당된다면요, 그 선배 목사님들, 초창기의 목사님들이 가졌던 그 불, 심령의 제단에 가졌던 그 불, 은사의 불, 성령의 불, 우리도 받아야 돼요. 그래야 그 선배들의 정신을 이어서, 신앙을 이어서, 오순절 신앙을 이어서, 역사를 이어서 우리의 총회가 빛나게 될 줄로 믿으십니다. 할렐루야. 자, 그분들 보세요. 성령의 불을 받았기 때문에 한국을 통해서 미국까지 온 거예요. 군부대에 있는 그 영혼들, 지친 영혼들에게 불, 할렐루야, 불 받게 하기 위해서, 성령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김종진 목사님 같은 분도요, 여러분, 그 모래바닥에 여러분 불 받은 목사라 교회를 개척해서 승리하지 않습니까? 뉴욕에서도 그 목사님 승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목사님들 보세요. 불 받은 목사님들이 하는 일들을 우리가 쫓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불 받고 가기를 원하시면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그런 아침이 되시기를 원하시면 아멘. 성령과 불로, 은사의 불로, 기도의 불로, 기도의 불로, 사명의 불로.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교단 일어나야 됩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불이 꺼져서 문제였다. 문제였다. 그렇게 한마디만 딱 정리가 됐죠? 말을 디테일하게 안 해도 됩니다. 불 꺼져서 문제였습니다. 기독교서의 칠십 주년 어, 기념 어, 설교집이 그때 당시에 메노라 하는 유명한 목사님들 열두 분이 서, 에, 두 편씩 설교를 해서 어, 설교집을 만드는데 이성봉 목사의 이 불에 대한 설교가 두 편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나온 그 예화인데요. 평양의 어떤 모교회의 장로님이, 장로님이 교회에 시험이 들어가지고 어, 얘가 인근 교회 나가면은 체면이 있으니까 이웃 도시로 가서 다시 신앙생활 해야겠다고 보찜을 싸놨는데 주일날 딱 목사님한테 이제 대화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교회를 갔더니 주보를 보니까 이성봉 목사를 불러다가 부흥회를 한다고 나왔어요. 광고에. 그래서 부흥 집회를 참석하고 내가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려야지. 교회 떠난다고.
그리고 참석을 했는데 두 번째 날에 성령의 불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끝나고 나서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지고 이만저만 이실직고 하니까 담임 목사님 눈이 왕방울만해지죠. 왜 그 장로님을 믿고 사역을 하고 있는데 떠날 생각을 했습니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떠나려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의 교회에 많습니다. 깨달으셔야 돼요. 떠나려고요, 여러분 갈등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내가 불을 받아서 불을 전해줘야 돼요. 불 붙여줘야 돼요. 생장작도 불 붙여주고, 그을린 장작도 불 붙여주고, 타담한 장작도 불 붙여주고, 시험이 많아가지고 연기만 펄펄 나는 장작도 불 붙여줘야 됩니다. 성령과 불로, 성령과 불로, 성령과 불로. 그렇게 목회를 우리 선배들처럼 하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일 세대 선배들은 그렇게 사역했어요. 불 받아서 사역을 했어요. 할렐루야. 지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인본주의 설교하지 마시고요. 성령 받아서 하세요. 은사 받아서 하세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길 원하시면 아멘. 성령의 불이 꺼지면은 여러분 마귀가 역사하는데, 구약에 보면요, 이 사울이 하나님의 신이 떠나가니까 악신이 임하잖아요. 신약으로 오면요, 빈집의 우환, 일곱 귀신이 들어와가지고 이전보다 더 심화가 되는데, 여러분 한국교회 대교회 목사님들 보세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육체로 마치면서 얼마나 많은 냄새를 피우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부끄러운 일을 우리가 보게 만들고 있습니까? 불 꺼져서 일어난 일이에요. 성령의 불이 꺼지면요, 여러분 속에서 욕심의 불도 살아나고, 혈기의 불도 살아나고, 분노의 불도 살아나고, 탐욕의 불도 살아나고, 정욕의 불도 살아나고, 하여튼 온갖 육의 불들은 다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성령 받아서 그것을 산수해야 됩니다. 태워내야 됩니다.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더러운 그런 여러분 탐욕을, 더러운 정욕을, 더러운 죄성을 우리가 성령의 불을 받아서 태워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여러분 우리가 가르쳐서 그런 불을 받게 해서 태워내야 됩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을 성령의 불로 태우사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해볼까요? 정욕과 죄악에 성령의 성령의 예수의 주님을 오늘도 오늘도 성령의 깨끗게 오늘도.